미스터 트로트에서 시원한 가창력과 또 이 청량미로 사랑을 받았던 이 가수 소식입니다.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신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와, 너무 잘한다.
일 더하기
소리를 다 열어.
그리 가르쳤건만
야, 지금 저 목소리 보세요, 박지현 씨. 근데 박지현 씨가 작사를 한다고요?
네, 본인 신곡을 작사했다고 합니다. 박지현 씨 어제 첫 번째 디지털 싱글 앨범 그대가 웃으면 좋아 발매를 했는데요. TV조선 미스터트롯2에 출연한 이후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신곡인데 본인이 직접 작사에 참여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어떤 가사일까 궁금한데 그대가 웃고 있으면 나도 웃음이 나와. 그대가 웃고 있으면 무장해제가 완료. 그대를 웃게 만드는 이유가 되고 싶어. 이 제가 그냥 이렇게 전달해도 너무 달달한 내용이잖아요.
예.
박지현 씨 목소리로 잠깐 한번 들어보실까요?
눈부신 햇살 같아
이런 달달한 가사에 박지현 씨 매력적인 목소리가 더해지니까 절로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네요.
예, 신곡을 본인이 직접. 아, 근데 이런 분들 많아요. 특히 요즘에 이제 젊은 트로트 가수들은요, 작사는 물론 작곡도 합니다. 임영웅도 그랬었잖아요.
만나고 난 변했어. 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해. 모든 힘 다해 너를 불러. I'm in London, London boy.
저 런던보이가요, 그 잠깐 영국에 갔을 때 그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순식간에 쓴 곡이래요. 야, 임영웅은 못하는 게 없네.
네, 맞습니다. 최근 발매됐던 새 싱글 타이틀곡의 온기와 홈도 두 곡 모두 다 작사, 작곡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능으로 싱어송라이터로 활약을 하는가 하면 온기라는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연기에도 첫 도전을 했었는데요.
예.
이 뮤직비디오 찍기 전에도 연기 연습을 정말 많이 했었고요. 또 섬세한 감정선을 전달하면서 제가 보기에 연기자를 해도 전혀 손색이 없다 할 정도로 너무 연기를 잘해서 또 한 번 이슈가 되었습니다. 또한 임영웅 씨가 이렇게 신곡도 내고 뮤비도 찍으면서 뭔가 탁 스쳐 지나가는 이런 시나리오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예.
그 때문인지 나도 한번 써볼까 하면서 시나리오 집필에도 요즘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시나리오 작가까지.